자, once 일단 이런 얘기죠. 일단 그들이 arrived 도착을 했습니다. 호수에 도착하자 매기는 take in a deep breath 되겠습니다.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다. 숨을 들이마셨어요. She was always amazed at 놀랐습니다. 예, 뭐에 놀랐냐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how 얼마나죠? 얼마나 아름다운지 호수가 this time of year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시점, 이 시기, 그죠? 매년 이 시기 되겠습니다. 물은 crystal blue 되겠습니다. 수정 되겠습니다. 수정 같은 푸른 되겠습니다. 색이었습니다. 그것이 allowed her 되겠습니다. 그녀가 to부정사하는 걸 해줬다. 뭐뭐 하게 하다. 그죠? 그녀가 볼 수 있게 해줬다. 뭐를? Bottom, 바닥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edge는 뭐 끝. 그때가 바닥까지 볼 수 있게 됐다는 얘기죠. She stepped out of the car. 차에서, 그죠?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onto the ground. 차에서 나와서 지면에 닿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보았습니다. Looked 되겠습니다. 1번, step 첫 번째, 두 번째 looked의 두 번째 동사. 그리고 어떤 장소를 보았습니다. 그 장소는 제이미가 선택한 장소죠. 피크닉을 위해서 또는 뭐 용도로 그들의 소풍을 위해서 선택한 장소를 보았습니다. It was perfect. 야, 그 장소 진짜 멋졌다. 완벽했어요. 제이미는 stroll, 걷다라는 뜻입니다. 한가롭게 거닐다라가 stroll이죠. 자, 어디로 걸었냐면 뒤편 되겠습니다. 차의 뒤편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took out, 꺼냈어요. Picnic basket. Take out은 꺼내다는 얘기죠. 소풍용 basket, 바구니 꺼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blanket도 꺼냈어요. 담요도 꺼냈습니다. 뭐로부터? 트렁크가 되겠습니다. 그게 convertible 되겠습니다. convertible 이게 덮개 없는 차라고 하죠. 그래서 이걸 어찌됐건 덮개가 열리는 차.
자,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7번 가겠습니다. He spread the basket 되겠습니다. Blanket입니다. 그는 spread는 이제 쫙 펼치는 거죠. 펼쳐서 과거입니다. 과거 시제 spread. 담요를 쫙 펼쳤습니다. 뭐 아래에 펼쳤냐면 enormous, 아주 거대한 oak tree 되겠습니다. 이 oak tree는 이거를 떡갈나무라고 하죠. 떡갈나무 아래에 탁 펼쳤고 그 떡갈나무는 <clears throat> shade, 그늘을 드리웠어요. A grassy spot 되겠습니다. Grassy가 풀이 있는 곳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그늘 아래에다가 촥 이 blanket 담요 쫙 깐 거예요. 그가 초대했다는 얘기죠. 그녀를, 그죠? To sit down, 앉으라고 그 옆에 앉도록 초대했어요. 그는 오픈, 열었습니다. Basket, 바구니 열었고요. 그리고 나서 let her take, let 뭐뭐 하게 하다는 얘기죠. 그녀가 take a peek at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무엇을 살짝 보다 이런 뜻입니다. 살짝 보게 했어요. 내용물. 그는 놀랐습니다. 아, 놀라게 하다는 얘기죠. 동사로 쓰였어요. 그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뭐로 놀라게 했냐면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프라이드 치킨과 potato salad로 놀라게 했어요. 그죠? 뭐뭐 용도로 되겠습니다. 디저트 용도로, 후식이죠? 후식 용도로, 아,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용도로. He had bought chocolate covered strawberries. 그는 가져와서 샀다. BUY 샀어요. 구입하다. 초콜릿으로 covered 덮인 딸기도 가져왔어요. 그녀는 매우 pleased 기뻤어요. 뭐에? 그의 선택에 기뻐했어요. 그리고 couldn't be more comfortable 편안한 거죠. 여기서 더 편안할 수 없었다. 얘기는 뭐냐면 가장 편안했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